야사디오 왕십리, 야사디오 왕십리. 카메라 레디.
레디 액션.
역사가 보이는 밤 야사디오 최태성입니다. 아, 여러분들은 살면서 자신이 사는 동네 이름의 뜻이라든가 또는 뭐 가까운 지하철역의 뜻이 궁금하셨던 적 없으신가요? 아, 예를 들어 잠실은 누에고치에서 실을 뽑던 곳이라 누에 잠을 써서 잠실. 말죽거리, 말죽거리는 이 조선시대 때 지방과 서울을 오가는 여행자들이 말 그대로 말에게 죽을 주고 쉬어갔던 곳. 제가 어제 사거정 역을 좀 갔다 온 적이 있는데, 아, 사가정역이었죠. 그 사가정역 보니까 그 설명에 옛날 그 서거정의 이름을 따서 사가정 뭐 이렇게 역으로 지었다라는 이름이 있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면 재미있는 지명의 이름이 참 많은데, 아, 청취자 여러분들도 자기 동네 지하철 이름을 한번 눈여겨보십시오. 흥미로운 유래들을 많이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의 사연은 어떤 분이 보내셨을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성동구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 공무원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, 선생님. 이 사연이 채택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시나, 혹시나, 네, 혹시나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적습니다. 저는 왕십리에서 태어나 쭉 이곳에서 살아온 서울 토박입니다. 평범하게 대학을 졸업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공무원의 길에 들어섰죠. 뭐 많이 벌거나 잘 사는 건 아니지만 나름대로의 업무에 만족하고 제가 나고 자란 이 왕십리라는 동네를 많이 좋아하고 사랑하면서 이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왕십리라는 이름에 얽힌 이야기를 또 우리 고장 사랑하니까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. 아이고, 서울 토박이시군요. 예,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<laughs> 아, 이 왕십리, 이게 성동구 아닙니까? 성동구? 네, 제 본적이 성동구인데 성동구 행당동. <laughs> 네, 아, 어쨌거나 뭐 사연 뽑히신 거 축하드립니다. 왕십리. 네, 궁금한데 한번 계속 들어보죠. 왕십리, 한자로 풀이하자면 갈왕, 열십, 리리. 그러니까 풀이하자면 십리만 더 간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
왕십리의 유래는요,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. 처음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했을 때 조선의 수도는 고려 개경이었습니다. 풍수지리적으로 좋은 지역을 찾아 새로운 도읍지로 삼기 위해 이성계는 그의 베프이기도 하지요, 무학대사에게 이 일을 맡겼습니다. 그렇게 전국을 누비던 와중에 무학대사는 한양으로 들어와 강을 건너 지세를 살피게 됩니다. 그는 너른 들판과 강이 가까운 곳을 보고 옳다구니 이곳을 도읍지로 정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지요. 그런데 그때 소를 탄 노인 한 명이 무학대사 옆을 지나가면서 헤이, 소가 왜 이리 밭일을 못하노, 이 미련하기가 무학 같구나 라고 중얼거렸다고 하네요. 그 말을 들은 무학대사가 깜짝 놀라서 그 노인과 몇 마디 대화를 하다 보니 자신을 이야기한 것을 알고 그 노인에게 명당 자리를 좀 알려달라고 부탁했답니다. 그러자 노인이 어, 여기서 십 리는 더 가야 뭐 천년은 못 가더라도 오백 년은 버틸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을 것이야. <laughs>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네요. 그 말을 들은 무학대사가 십 리를 더 가니 노인의 말대로 배산 임수의 형세인 궁궐이 들어설 천하의 명당을 보았다고 합니다. 그곳이 바로 경복궁을 중심으로 한 사대문 아니었다고 하네요. 어, 이 무학대사는 원래 이 풍수지리에 능통한 승려였는데 아, 이 설화를 통해서 왕십리라는 지명이 탄생했다고 지금 보는 거군요. 오호. 근데 이 무학대사에게 더 좋은 궁궐터를 알려준 인물 누구였을까요? 아니, 궁금하네요. 이 노인분. 사연자분께서 알려주실까요? 그렇게 도읍지를 정한 무학대사는 그 노인이 누군지 너무 궁금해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 보았답니다. 그런데 그 노인을 만났던 곳에 어, 웬 사당이 하나 있었다고 하네요. 그 사당에 탱화가 있었는데 그 탱화의 주인이 바로 도선대사였습니다. 신라말 풍수지리를 소개했다던 고승인데 풍수지리의 원조가 무학대사에게 도읍지를 점지해준 셈이지요. 어떻습니까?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름이지만 이 안에는 재밌는 이야기가 담겨 있지요. 여러분들도 사는 동네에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담겨 있을 것입니다. 나중에 어디 가서 아는 척 하기도 좋고요. <laughs> 그럼 저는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몸 건강히 지내세요.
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아, 그렇죠. 우리나라 그 뿐만 아니라 주변 건물이나 지역을 본따서 지역의 이름을 짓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. 네, 오늘 밤에는 내가 사는 지역 이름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역사가 보이는 밤 야사디오 최태성이었습니다.